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28일입니다. 와, 그래도 올해 2월달은 하루가 더 있네요. 29일이 있어서 마음이 좀 약간 푸근한 감이 있나요? <laughs> 다육이들 여기에서 바깥에 노숙하는 아이들 요렇게 한번 찍어보고요. 오늘은 뭐 소개한다 이게 아니고요. 여기에서 인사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오늘도 날씨가 그렇게 뭐 이렇게 쌀랑하다든지 뭐 많이 추워서 다육이가 얼어 있다든지 이러지는 않고요. 내일까지는 괜찮습니다. 근데 날씨 변동이 있어요. 제가 금요일 날, 잠깐 어저께 자꾸 목요일이라고 했죠. 편집 기능이 또 바뀌어가지고 제가 편집을 하려고 글자를 넣으려고 했는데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요. 편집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육이들 보니까 금요일날 영하 새벽 온도가 영하 2도로 시작한다고 했었거든요. 낮 온도도 영하 2도로 이제 하루 종일 갈 거라고 제가 알고 있었는데요. 그렇지 않고 다시 변동이 되어서 금요일부터 영하 5도, 낮 온도 영하 2도, 그 다음에 토요일날 새벽 온도가 영하 5도, 그 다음에 낮 온도가 5도, 4도 정도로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지금처럼 온도가 풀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육이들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서요. 목요일 날 낮까지, 내일 낮에는 얘네들을 안으로 들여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 반 정도만 안에서 지내다가 다시금 내보내려고 하고 있고요. 다육이들 지금 밖에 이제 안에 있는 아이들 물 주고 막 이런 거 한다고 얘네들한테 전혀 신경을 쓰지 못했는데 지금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너무 오래 이래저래 관리가 너무 안 되고 있어요. 작년보다 관리를 더 못하고 있는 <laughs> 상황이에요. 그래서 애들 얼굴 타고 못나니 못나니 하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로즈베이가 얼굴이 형편없이 변했습니다. <laughs> 제가 너무, 너무 얘를 아이고 너무 마구잡이로 하지 않았나. 얘네들도 다 베란다 안에 있었어야 되는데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요렇게 다육이를 보고 안으로 들어가서 지금 물을 주고 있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물 주는 걸 한번 다른 다육이들 한번 찍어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저께 여기에서 물 주고 했던 아이들은 다 다시 베란다 쪽에 내놓았습니다. 바깥으로 빼고 싶은 생각은 많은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온도가 영하 5도까지 내려가는 날이 있잖아요. 그런 날들이 있으니까 얘네들한테는 지금 내놓는 거는 별로고요. 그 영하 5도가 사라지는 토요일 날 낮부터 내놓는 걸 하려고요. 이제 물 먹었던 아이들부터 내놓는 걸 하겠죠. 그래도 이제 물 먹었던 아이들이 베란다 안에서 적어도 못해도 2, 3일 정도는 안에 있다가 나가는 거니까 더 괜찮을 것 같아요. 다육이들 둘러보고 이래저래 보니까 물 목말라 하는 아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잎장이 완전 쪼글쪼글한 아이도 있는데요. 그 아이도 어저께 나와서 물을 주었는데 얼굴이 펴지는 거 보이니까 진짜 스펀지처럼 물을 빨아들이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정야인데요. 정야는 지금 안 속에서 여기 보세요. 목대가 좀 길어졌죠. 얘는 목대를 좀 잘라서 다시 밑으로 내려 심는 것도 하고요. 더 이상 위로 올라오게끔 키우는 걸 하지 않으려고. 정야도 웃자람이 심한 다육이 중에 하나잖아요. 얘는 봄에 나가서 적응 좀 하고 하면 밑에 여기 요 부분 요것만 그런 것 같아요. 요 아이 자구만 잘라가지고 밑으로 내려줄까 합니다. 정야를 묵둥이로 만들어 놨으면 조금 이제 웃자람이 덜했을 텐데 얘도 묵둥이가 아니라 아가아가 한 아이를 데리고 온 거라서요. 요 상태로 되어 있네요. 햇살을 많이 필요로 하는 아이가 여기 있는 정야지요. 잘 커주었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어떻게 결말을 맞을지 <laughs> 결론이 날지 올해 얼마만큼 다져질지가 변수일 것 같습니다. 제가 스펀지 같다고 했던 아이가 여기 있는 아이 치설송인데요. 이 치설송도 저랑 되게 오래된 아이입니다. 목대를 보면 아실 수 있죠. 이 치설송도 약간 덩굴식처럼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흐느적거리는 이런 목대인데요. 목대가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목질화가 된 상태로 굵게 되어 있지요. 이 아이가 얼굴이 주름이 많이 져 있는데요. 치설송도 물을 많이 좋아라 하는 아이라서 얘도 물을 좀 줬어야 되는데 전혀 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잎장이 너무 주름 져 있는 게 보여서 얘를 데리고 와서 물을 주었는데요. 상면에서 물을 두 번 줬나? 두 번 정도 준 것 같아요. 어저께 한 번 더 주고 재우려고 하는 거 제가 깜빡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저녁에 들여놔도 상관없으니까 집안에서 거실로 가는 거니까요. 지금 요대로 해서 놔뒀다가 물을 이제 영상 찍고 나면 지금 물이 흥건해요. 이렇게 또 이렇게 기울이면 물이 뚝뚝뚝 떨어집니다. 그래도 위에서 한번 물을 더 줄 거예요. 물을 한번 왕창 더 먹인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베란다로 가서 얘를 좀 놔뒀다가 밖으로 내보내려고 합니다. 요 사이 빈 곳에서 자구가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여기 약간 빨간 게 보이는데 자구일까요?
요렇게 자라고 있는, 원래는 더 풍성했던 아이가 하엽으로 잎장도 많이 지고 요 상태로 자라고 있는데요. 얘가 이렇게 여기에서 놔두고 두고 보고 이제 더 안속이 채워지지 않고 풍성해지지 않는다면 얘를 다시 뽑아서 목대를 조금 밑으로 내리면서 얘를 좀 모아 심으면요, 이렇게 오므러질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작은 분에다가 옮겨 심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치설송이 뭐 발아, 꽃씨앗으로 발아도 참 잘 되는 걸로 제가 아는데요. <laughs> 한번 해보고 싶기는 한데 저희 집에서는 꽃이 잘 피지 않더라고요. 요렇게 잘 자라주는 치설송입니다. 요 아이가 놀라워요. 얘가 진짜 완전 쭈글쭈글이로 요런 잎으로 진짜 다 그랬거든요. 요렇게 주름 져가지고. 근데 어저께 물 주고 얘가 제일 스폰지예요. 물 주고 몇 시간 되지 않았는데 잎장이 펴지기 시작하더니 지금 아침이 되었을 때는 이렇게 빵빵하게 올라옵니다. 그렇게 주름져 보이는 게 없어요. 완전히 하엽진 요런 아이들은 이제 회생 불가능이니까 얘는 좀 떼줘야 되겠죠. 지금은 떼면 잘 안 떼질 것 같아요. 요렇게 커팅해서 다시 심어준 아이입니다. 얘는 원래 수형이 요런 수형이 아니었죠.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부분도 잘라서 커팅해서 밑에다가 다시 내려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얘도 커팅해가면서 키워야 하는 아이인데요. 이제 자구가 더 풍성하게 많아질 것 같습니다. 요렇게 금기 있는 아이들 얘를 자를 때는요, 여기 위에 요 중간에 노란 잎 있죠. 금기가 한가득 있는 부위도 밑에까지 잘라주고 싶었는데요. 너무 금기가 많아서 얘는 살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엄마 몸에 붙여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요 아이는 진짜 똥똥하고 빵빵하게 맨질맨질하게 키워야 되는데 너무 굶겼어요. <laughs> 제가 얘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까지 말라붙어가지고 있었구나 이랬습니다. 그런데 요 아이가 물을 주자마자 이렇게 빵빵해지니까 기분이 참으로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 아이가 이렇게 잘 먹었으니까 다른 아이도 다 잘 먹었으려니 생각은 하는데 다육이 몸 상태에 따라 다육이가 잠든 건지 아닌지에 따라 물 먹는 게 다르겠지요. 이 아이는 스피나인데요. 스피나가 제가 보지 못했던 그 사이에 숨겨져 있었던 스피나인데요. 얘는 레티지아하고 레티지아 춥스, 레티지아 잼, 매직잼 골드 뭐 요런 아이랑 비슷한 아이잖아요. 그리고 터치미가 있는데 터치미도 그렇고 스피나도 그렇고 제가 보기에는 레티지아를 좀 어렵게 키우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스피나나 여기 있는 터치미, 얘가 스피나죠. 얘가 스피나고 터치미라고 하는 얘보다 잎장이 더 세엽으로 되어 있는 아이를 먼저 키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약간 얘가 개량종으로 해서 레티지아보다는 좀 더 강점이 있지 않을까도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 집에서 자랄 때 레티지아 같은 경우는 요렇게 만약에 물관리를 했다 그러면 잎장을 너무 떨어뜨린다거나 위에 생장점에서 여기보다 한두 단이 없어진 상태로 있었을 거거든요. 근데 얘는 그렇지 않고 요대로 있어주는 게 신기방통하고요. 제가 잠시 얘를 그렇게 길게 키워본 거는 아닌데 제 생각에는 제가 키워본 결과로는 레티지아나 매직잼 골드보다는 잎장 유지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색깔 물들거나 뭐 이런 게 비슷해서요. 분위기가 딱 보면 레티지아 변형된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죠. 어떤 모습으로 완전히 묵둥이가 되었는지는 얘도 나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진짜 레티지아는 오래된 다육이잖아요. 정말 이쁘게 키우시는 분들이 사진이 인터넷상으로 올라오고 막 이러니까 여기 있는 스피나도 어떻게 얼마만큼의 물들임과 얼굴 형태를 보여줄지 모르겠어요. 제가 키워서 예쁘게 되는 경우보다는 다른 분들이 <laughs> 예쁘게 키운 거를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괜찮지요. 이렇게 잘 자라주는 스피나입니다. 이 아이가 이제 지금 얼굴에 흉터가 많아요. 얘도 우박에 피해를 입었던 아이인데요. 그래도 생장점에서 깨끗한 얼굴들이 잘 보여주니까 얘도 잎장 그 가리가 빨리빨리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른 아이들보다는 좀 성장 속도가 빠르다 생각하고 6개월 정도가 좀 지나면 얼굴이 좋아지지 않을까요? 그러면 또 다시 장마가 <laughs> 시작되는데 장마 때 얼굴을 잘 지켜줬으면 좋겠네요. 얘는 블루엘프입니다. 제가 블루엘프를 너무 못 키우잖아요. 그래서 얘를 만났을 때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데리고 와서 심었는데요. 얘가 이렇게 큰 아이가 올 줄 몰랐다고 심어줄 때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도 얘가 이제 심어줘서 한겨울에 와가지고 심어주고 난 다음에 하엽도 많이 지기도 했습니다. 했는데 워낙에 등치가 있고 단수가 많았던 블루엘프라서 이 정도는 좀 지켜지고요. 얼굴 기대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물 관리하는데 절대 잊어버리지 말고 이 얼굴 풍성함을 지켜주면서 키워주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상하게 이제 얘가 다른 아이들보다는 물을 조금 더 필요로 한 아이인지 제가 주는 물 관리로는 얘가 얼굴이 풍성해지지 않고 얼굴을 줄이면서 큰다는 데 문제가 있는 거죠. 요 아이 빗물 좀 먹여가면서 키우고 싶다 해서 요렇게 큰 화분에 밖에 심을 수도 없었지만 이 아이가 이제 바깥에 맨 바깥쪽에다가 놔두고 어차피 햇살 요구량도 많이 필요로 한 아이니까 바깥에 두고 빗물도 먹고 제가 주는 물도 먹고 <laughs> 이렇게 한번 해보라고 기대가 큰 아이입니다. 블루엘프 지금 얼굴은 초록둥이고 예쁘지 않아도요. 요 아이 묵둥이가 되면 정말 이쁘죠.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은 대부분 신상도 제가 물론 예쁜 아이를 보면 혹하지만 대부분의 옛날 다육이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얘는 아르제인데요. 제가 이쁘다고 이쁘다고 여러분들이 보시고 너무 이쁘다고 말씀해 주셨던 아르제의 얼굴이 이렇게 흉터투성이고 꼼보아이처럼 이렇게 얼굴이 상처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단수도 많이 줄인 상태로 있었습니다. 얘도 물이 좀 필요했었던 아이인 것 같은데 이번에 물을 잔뜩 주었으니까 밖에 나가서 생활할 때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건강함을 유지하면서 단수도 많아지고 생장점에서 깨끗한 잎장도 많이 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커주길 바라보는데요. 저는 이렇게 묵둥이가 될 때의 얼굴을 볼 때 보면 한 번씩 왜 애들 클 때 보면 3살, 4살 될 때 참 이쁘다가 얼굴이 자꾸 커지면서 초등학교 들어가면서 얼굴이 살짝 미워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다육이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닌가요? 제가 잘 못 키워서 미운 얼굴을 보는 거일 수도 있지요. 이렇게 얼굴을 못 지켜주면서 키웁니다. 그때 우박 내린다는 생각은 전혀 제가 계속 눈 오는 걸 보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우박과 같은 눈이었는지 몰랐어요. 아유, 너무 안타까운 그 하루를 보내고 난 다음에요. 아이고, 상처가 이렇게 큽니다. <laughs> 너무 놀란, 그러니까 이런 상처들을 보고 나니까 이제 눈이 오면 걱정이 되는 거죠. 제가 예전에는 눈 맞는 거 가지고 걱정하지 않았거든요. <laughs> 근데 이런 얼굴을 한번 보니까 이거 눈 오는 게 약간 겁이 납니다, 이제는. 여기도 라울이 또 있어요. 여기 라울은요, 그 큰 라울에서 들어올 때 좀 가지가 좀 꺾어진 아이들이 좀 몇 아이가 있었고요. 그 아이랑 원래 그 아이가 주문되기 전에 저도 라울이 얼굴이 너무 못나져서 얘를 이제 나왔길래 이 아이를 그냥 예쁘게 다지면 되지 뭐 해서 경매 나왔을 때 얘를 냉큼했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두 얼굴 큰 아이가 나왔길래 <laughs> 아이고 이거 주문하지 말고 그때 그걸 했어야 되는데 해서 놓치기가 너무 아까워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두 개의 라울을 주문을 해버렸더라고요. 요렇게 라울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제가 키우기에는 어려운 아이긴 합니다. 단수 유지하는 게 좀 어렵고요. 잘 키우시는 분들 보면 꽃송이처럼 동글동글하니 단수 많이 해서 키우시잖아요. 그게 너무 부럽고, 그 다음에 자구 번식도 너무 잘하는데 저희 집에서는 인색하거든요. 저는 라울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리고 꽃대 번식도 가능하다고 해서 이 꽃대 나오는 게 지금은 신기하고 반가운데요. 요 꽃대를 살짝 흔들면, 지금 제가 못 흔드는데 얘를 흔들면 요 밑에 있는 그 가지 있죠. 여기 요 대가 똑 하고 떨어진대요. 그걸 떨어뜨리는 거를 흙에다가 놓고 뿌리를 내리면 거기에서 다 다시 자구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번식을 하는 것도 된다 그래서 한번 오래 해보려고요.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다른 아이들보다 꽃대를 더 빨리 올리는 게 또 라울인 것 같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그렇게 꽃대가 올라왔거나 이런 걸 저희 집에서는 안 하고 있는데요. 라울은 거진다 봉우리마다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올해는 라울을 없어서 번식한다기보다 너무 신기해서 번식을 한번 해보고요. 댓글 이제 써서 보여주시는 분들 중에서는 댓글에 뭐라고 돼 있냐면 라울을 가을에 잎꽂이를 하면 잎꽂이가 된다고 그래요. 저는 한 번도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된다고 하셔가지고 얘는 라울은 이제 다른 아이들보다 잎꽂이가 좀 까탈스러우니까 잘 안 되니까 가을에 뜯어서 한번 해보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꽃대로 번식을 한번 시도를 해보고요. 뿌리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고, 그리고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생각은 그렇게 한번 해보고 가을에 얘가 잎장이 좀 풍성하다 싶으면 잎장으로도 한번 잎꽂이를 해보고 싶다 생각을 해봅니다. 어려운 다육이는 잎꽂이로 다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저는 좀 어렵다는 거는 잎꽂이로 된다면 해서 처음부터 제 손에서 키우니까 키워지는 게 되는 것 같아서 한번 시도해볼까 하고요. 라울이 어립니다. 목대가 초록초록하지요. 요 라울도 웃자람 없이 자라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생각하는 대로 될지 모르겠어요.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아, 요 아이가 진짜 저희 집에 왔을 때 목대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큰 걸로 3개, 4개? 요 정도 되었던 아이인데요. 지금 얼굴이 깨끗함이 없고 우박을 맞아가지고 얼굴이 지금 많이 지저분하죠. 요런 것만 아니면 지금 최상의 이쁜 얼굴을 보여줄 텐데 지금 현재 꽃다발 수형입니다. 그리고 제가 생장점을 꼬집기 하지 않아도 스스로 알아서 이렇게 자구들을 잘 내줘요. 잘 내주고 얘도 풍성하게 자라는 이런 꽃다발 형식이 이뻐요. 얘도 지금 물을 못 들여서 그런데요. 올해는 제가 물을 잘 못 들이네요. 얘가 물들면 핑크핑크한 색감하고 연두빛감하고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또 요 아이가 풍성하게 크니까 꽃다발 같은 그런 형식으로 잘 키울 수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지금 하역 관리도 지금 전혀 안 되고 있는데 요 아이 진짜 이뻐지는 날을 바라봅니다. 아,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요? <laughs> 너무 많은 잎장들이 상처를 입어가지고 안타까운 아이입니다. 그나마 이쪽 편이 조금 더 낫네요. <laughs> 안타깝지만 그래도 잘 키워보려고요. 제가 좋아라 하는 다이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특여복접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톱시토비? 톱시토비? 그 이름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지금 기존에 키우던 아이는 여기 있는 요 아이였나? 색감이 좀 달라요. 요 아이가 각몸이었고요. 지금 얼굴 사이가 좀 떨어져 있긴 한데 원래는 얼굴이 커서 붙어 있을 수 없는 아이거든요. 근데 요렇게 하엽이 정말 많이 진 상태로 있었고요. 얘네들 제가 묵둥이로 키우는 걸 제가 한번 키워봤어요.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를 잊지 못해서 다시금 경매에 1,000원 나올 때, 1,000원, 2,000원 나올 때 데리고 와서 키워보는 아이입니다. 지금 요 상태는 요 정도로만 얼굴을 지켜주고 큰다고 해도요. 얘도 입장을 또 잘 내주는 아이고 생각보다 목대에서 자구가 잘 달리는 아이라서 얘를 한번 기대해 보고요. 얘는 물이 든다고 해서 빨갛게 되는 게 아니라 노란색으로 물드는데 정말 맑고 이쁩니다. 얘도 꽃송이처럼 키워야 되겠죠. 지금 단수 차이가 좀 있고 이쁘지 않은 수형이에요. 그래도 <laughs> 살아있으니까 저희 집에서 좀 잘 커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라울만큼이나 저한테는 좀 약간 얘가 마음을 모르는 로치입니다. 라울과 비슷한 아이인데요. 라울은 색감이 붉은색도 들고 노란빛도 들고 화려한 아이죠. 근데 로치는 약간 노란빛으로만 유지를 하고요. 색감은 화려하진 않으나 요런 아이 참 이쁘다고 제가 꼭 얘를 몇 번 얘도 실패를 봤어요. 라울도 실패를 하지만 로치도 만만치 않게 실패를 합니다. 그래서 <laughs> 이 아이가 잊지 못해서요. 요즘에 로치 파시는 분들이 잘 안 계세요. 이래저래 봐도 로치가 좀 지나간 아이처럼 돼버렸던 것 같은데 이 아이는 이제 신포에 보면 아영이 다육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지금도 나와 있던데요. 로치를 참 싼 가격에 경매를 해주세요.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얘를 데리고 왔던 아이입니다. 정말 가격이 저렴합니다. 저렴하게 이쁜 아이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얘를 키우는데요. 얘도 생각보다 이렇게 못 키우는 아이라서 이렇게 등치 큰 아이로 키우는 거 안 하려고 작은 아이 데리고 오고 싶어서 제가 했는데요. 아이고, 얘가 이렇게 큰 아이가 올 줄 몰랐어요. 그리고 기존에 크던 아이 옆에서 째꼬미로 여기 얼굴 없어지려고 하는 아이들이 기존에 제가 키우던 아이거든요. <laughs> 냉해로 장마로 아주 그냥 몸살을 하면서 키웠던 아이인데요. 요 아이 요번만큼은 이제 얼굴 입장을 유지시키면서 키울 수 있을까요? 여기도 기존에 키우던 아이인 것 같아요. 요 아이가 얼굴 꽃송이처럼 예쁘게 키워줘야 되는데 물 관리가 다른 아이들하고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쉽다고 하는 아이보다는 좀 다른 것 같아서요. 아직 적응을 못했습니다. 제가 얘한테. 얘를 모르겠어요. 솔직히 라울하고 로치하고 제가 잘 모르겠어요. 모르는 아이가 <laughs> 마음을 모르겠다 하는 아이가 또 있기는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도전은 해봅니다. 이 아이가 만약에 또 간다 그러면 또다시 또 데리고 올 것 같아요. <laughs> 잘 되지 않아도 가격이 저렴한 데다가 <laughs> 제가 또 좋아라 하는 거고요. 지금 현재 이런 또 얼굴을 보면 약간 춘맹하고도 비슷하게 얼굴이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얼마만큼 예뻐질까요? 올해는 꼭 이 아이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여기 아이는 이쁘죠? 수련입니다. 수련도 다져놓으면 너무 이쁘죠. 요 아이도 잎꽂이가 잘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아이고, 단수만 좀 허락한다 그러면 요 아이도 소복하게 잎꽂이해서 쪼꼬미로 이렇게 한가득 이렇게 명월 제 잎꽂이 키우던 거 아시죠? 그런 아이처럼 키워보고 싶으네요. 요렇게 다시금 잎꽂이에 대해서 제가 관심이 쏟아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기존에 크고 있는 잎꽂이에는 관심이 없고요. <laughs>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싶다. <laughs> 풍성하고 깨끗하게 처음부터 유지를 해서 잎꽂이판도 정말 관리를 잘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있는 아이나 잘 키우면 될 텐데 이런 쓸데없는 욕심을 부립니다. 초심으로 돌아가고 싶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요. 그때는 자구 하나 잎꽂이 나오는 게 너무 좋아서 그때 물 주고 물 챙겨주는 것만 해도 물 줄 때마다 전 좋더라고요. 오늘도 주고 싶고 내일도 주고 싶고 매일같이 주고 싶은데 그걸 참아가면서 키웠던 게 잎꽂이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마음이 그래요. 근데 할 일이 많으면서도 이런 꿈을 다시 꿔본다는 게 참, 참 그렇습니다. 요 아이는 호빗인데요. 제가 염자를 키워보고 싶다고 했는데 요렇게 이쁜 수형의 염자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호빗이 그곳에서 대박다육이에서 아마 나왔는데요. 호빗도 일반 염자하고 비슷합니다. 잎장의 모양만 좀 다를 뿐인데요. 제가 아까 저기 스피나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레티지아도 좋아라 하고 골드 매직젠 골드 그 아이도 좋아라 하고 하는데요. 걔네들을 이렇게 예쁘게 키우기가 어렵다. 저는 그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럴 때는 가끔씩 이렇게 비슷한 아이, 같은데 입장이 조금 다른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로 눈길을 돌려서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얘를 잘 키우냐, 그건 아닌데요. 한번 시도해 보려고요. 얘도 물들면 일반 염자 제가 예쁘다고 했던 아이랑 같은 과로 물이 듭니다. 단지 입장만 좀 달라요. 그래서 이 아이도 풍성하고 외목대로 지금 되어 있는 한문군생인데요. 잘 키워보고 싶습니다. 네, 올해는 제가 염자도 영하 2도, 3도까지 잘 견뎌요 이러면서 내가 놔두고 막 그랬는데요. 이제 그렇게 안 하려고요. 염자만큼은 0도 되면 바로 드리려고요. 이 아이가 얼굴 잎장을 유지하는 데는 0도 미만으로 떨어지는 게 그닥 좋지 않다는 거 알면서도 <laughs> 해주지 않았는데요. 올해는 꼭 지켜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염자도 비를 너무 많이 맞으니까 얘도 잎장을 잘 떨어뜨려요. 제가 장마 때 계속 놔두고 빗물 맞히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쪽에 속하지 않는 게 염장인 것 같습니다. 물론 물을 많이 실어라 하는 아이들보다는 뭐 그 정도로 까칠하지는 않는데요. 얘는 장마를 온전히 우리가 장마 기간이 한 2, 3주 된다고 생각을 하면 그걸 전체로 다 맞추기보다는 한 3분의 1로만 <laughs> 그렇게 유지할까 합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애가 여기 있는 춘맹이 있습니다. 춘맹은 제가 페리도트, 춘맹, 그 다음에 샹그릴라, 드보라, 또 제가 키우는 것 중에서 또 비슷한 아이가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린 이니그마, 요런 아이가 있지요. 요런 아이들의 얼굴을 좋아하는데요. 지금은 춘맹이 얼굴이 이쁘지 않은 상태입니다. 얘가 지금 분갈이를 두 번째 연달아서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얘가 잘 크라고 이렇게 해주긴 했는데요. 따로 금기가 있다고 해서 데리고 왔던 아이가 전혀 금기 없이 자라는 거 보니까 얘가 그냥 쌩얼인 것 같아서 같이 합식을 해줬던 거죠. 그 왜 캔통에서 삼형제 같다고 제가 따로 키우는 아이가 있었어요. 작은 아이. 근데 목대가 너무 길어지고 그래서요. 얘네들만 따로 놔둘 수가 없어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목대가 너무 길어진다 싶으면 얘를 하나, 둘, 세 개 정도는 커팅을 해서 밑으로 내려 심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 만큼입니다. 이제 얼굴이 얼마만큼 풍성해지는지 보려고요. 요렇게 미운 아이처럼 얼굴을 하고 있어도요, 제 눈에는 이쁩니다. 그래서 <laughs> 이 아이가 이제 뿌리가 제대로 못 내려서 지금 얼굴이 이런데요. 제대로 된 뿌리를 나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 얼굴이 단수도 많아지고 얼굴이 다 잡아지면요, 정말 이쁩니다. 그 모습을 한번 보니까 얘가 포기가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이 아이한테 정성을 한번 들여보려고요. 올해는 샹그릴라 얼굴도 제대로 된 얼굴로 키워보고 싶습니다. 정 안 되면 잎을 뜯어서라도 잎꽂이로라도 다시금 시작하고 싶습니다. 얘 이름이 또 기억이 안 납니다. 뭔데, 이름이 긴데 5장가 6장가 되는데요. <laughs> 요 아이는 사계절 내내 꽃이 피워주는 아이입니다. 얘가 잎장이 얇고 물을 많이 좋아하는 화초 같은 아이인데 제가 이거를 관리를 잘 못해서 얼굴이 칠렐레 팔렐레 하죠. 물을 빵빵하게 먹으면 얘도 커팅을 좀 해줘서 꽃을 좀 다 피고 지는 거 보고 이제 꽃대를 살짝 건드리면 똑똑 떨어지거든요. 그러고 정리하고 난 다음에 얘를 한 번씩 꺾어주려고요. 그래서 다른 화분에다가 옮겨 심고 뭐 하면 얘도 번식이 너무 잘 되는 아이라 이렇게 키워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도 지금 제가 이렇게 다육이들 물 주고 했다고 영상을 잠깐 켜보고요. 날씨 얘기로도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한번 해보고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번 주 금요일 토요일만 조금 조심을, 윗지방만 그렇고 아랫지방은 별 상관이 없을까요? 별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요. 영하 5도가 이틀 동안 연달아서 있고 낮 온도도 좀 추우니까요. 다육이 그때만 이틀 정도만 관리를 하시다가 이제는 노숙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다육이 관리하신다고 몸살 나지는 않으신지 아이고 조심스럽게 한번 물어봅니다. 너무 힘들게 다육이를 키우면 나중에 오래 가지를 못하니까요. 건강 유지하면서 다육이를 케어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